안녕하십니까. 한국검사엔지니어링에 근무하고 있는 강경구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티오에프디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티오에프디는 이 회절파 시간 측정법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최근에 방사선 검사를 대체해서 옛날부터 많이 이렇게 하는 방법이지만 그만큼 최근에는 많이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티오에프디의 필요성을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방사선 투과 검사와 티오에프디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티오에프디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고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현장 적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오에프디는 이 방사선 투과 검사의 안전 문제 때문에 이제 대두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그 전부터 옛날부터 티오에프디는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일본에서 후쿠시마에서 원전 사고 나고, 그 다음에 국내에서도 우리가 사고가 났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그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과 그 다음에 그, 그에 발족한 원자력 안전위원회 때문에 이 방사선에 대한 안전 문제가 굉장히 크게 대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사선 투과 검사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느냐 주변을 살려보, 살펴보다 보니까 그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와 더불어서 이 티오에프디 방법이 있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많이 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어, 검사 방법 중에 하나이겠습니다. 이 방사선 투과 검사와 티오에프디를 비교해 보게 되면 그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와 마찬가지로 이 티오에프디 검사 같은 경우에도 이 검사 제품을 한 번에 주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주사 시간이 상당히 짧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 방사선 투과 검사 같은 경우에는 한 장 한 장의 낱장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노출 시간이 길어지고 또한 두께가 두꺼워지면 질수록 노출 시간이 상당히 길어지는 그런 검사 방법이죠. 이 티오에프디 같은 경우는 특히나 두꺼운 부재에 있어서는 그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보다도 이 주사 속도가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단축하고 공기를 단축할 수 있는 검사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사선으로부터 안전하기 때문에 이 티오에프디 같은 경우는 어, 안전 문제에 있어서는 상당히 유용한 검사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알, 그 방사선 투과 검사는 반드시 이 인가된 허가된 그 전용 룸에서 촬영하게 돼 있죠. 반면에 티오에프디 같은 경우에는 그런 룸이 따로 별도의 룸이 필요 없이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검사 공간의 제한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티오에프디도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와 마찬가지로 초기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장비 가격도 비싸고, 그 다음에 이 검사를 할 수 있는 검사원의 자격이라든가 교육에 투자하는 시간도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초기에는 많이 돈이 들어가지만, 돈과 그 다음에 어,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만 어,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검사 시간이라든가 공간 제한을 음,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원가 절감에 더 나은 검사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티오에프디의 장점을 살펴보게 되면 어, 결함의 크기 및 위치를 정확히 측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일반적인 매뉴얼 유티나 이런 것들에는 그 결함을 찾더라도 조금 어, 확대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에 티오에프디 같은 경우에는 그 확대 해석하는 그런 비율이 어떻게 보면 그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 혹은 그 수동 유티보다 더 그 비율을 보면 더 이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결함의 방향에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다. 물론 방향에 다 영향을 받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횡방향으로 나오는 우리가 말하는 횡크랙이라고 하죠. 그런 거는 마찬가지로 이 유티로 잡기 힘든 결함입니다. 그죠? 그런 것들은 이 나타나기 어렵지만 대부분의 방향에 있는 것들은 티오에프디는 거의 놓치는 일이 없이 잡아낼 수 있습니다. 결함 검출 감도가 매우 우수하다. 어, 다른 그 매뉴얼 유티나 그 위상배열 초음파에 비해서 이 그 디비 값이 한 이십 디비 높습니다. 그래서 감도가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검출을 하기 때문에 어, 내부에 있는 그런 이 가지고 있는 재질의 특징, 그 가지고 있는 결정립까지도 나올 정도로 굉장히 민감한 결함 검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고속의 자동 탐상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두꺼운 시험체도 한 번의 스캔으로 탐상이 가능하다. 그래서 두꺼운 시험체 같은 경우는 티오에프디를 많이 쓰고 어, 얇은 시험체는 위상배열 초음파 검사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티오에프디의 단점이 없을까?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감대가 존재한다. 그 표면 부위에 보면 그 레터럴파라고 하는데요. 그럼 레터럴파가 지나가는 파장만큼 이 불감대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백 월 쪽에, 반대쪽에 있는 백 쪽에서도 이 불감대가 한 일 밀리미터 내지는 한 일에서 한 이 밀리미터 사이로 이 불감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을 다른 방법으로 이 부분을 이 신뢰성을 보증을 해줘야지 에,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결함의 종류 식별이 어렵다. 그래서 요 티오에프디 같은 경우에는 어, 팁 신호, 어, 뭐 다음 시간에는 이게 배우겠지만 팁 신호를 잡기 때문에 이 어, 뭐 어떤 형태의 결함이든 간에 팁과 팁 신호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길이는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하지만 그 결함의 종류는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뒤에 가다 보면 제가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질의 grain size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래서 재질이 조방한 그런 제품들은 이 티오에프디를 하게 되면 결함 그 검출 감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 그 잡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잡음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결함 검출하는 데 영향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탐촉자 축 방향의 결함 위치 측정이 불가능하다. 이게 그 말 그대로 횡 크랙 같은 결함들을 하기 위해서는 방향을 틀어 가지고 재탐사를 하거나 다른 방법을 어, 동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모재 결함의 구분이 불가하다. 요거는 다음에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티오에프디의 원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티오에프디에 주로 사용하는 용어들을 보면 피씨에스라고 해서 이 Probe Center Separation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송신하고 수신 탐촉자의 입사점 사이의 검사 표면상의 거리를 나타내는데요. 그래서 티오에프디는 어, 반드시 두 개의 탐촉자가 필요합니다. 송신부를 담당하는 탐촉자와 수신을 담당하는 탐촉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죠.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 사이에 그, 그 표면상의 거리를 피씨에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D-scan이라는 것은 용접선 또는 결함의 길이 방향으로 탐촉자를 주사하는 방법이다. 해서 두 개의 탐촉자를 마주보게 해서 용접선 방향으로 쭉 주사해서 나가는 방법을 D-sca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B-scan은 용접선 또는 결함을 횡단하는 방향으로 탐촉자를 주사하는 방법. 그래서 횡크랙을 찾기 위해서 혹은 그쪽, 어, 횡방향의 어떤 결함들을 찾기 위해서, 어, 주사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